세계 최고 권위의 경제 전문지 포춘은 직원이 행복한 회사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일하기 좋은 회사 100곳을 발표하는데 1위는 세계 최고의 IT 기업인 구글. 이때 가장 중요한 선정 기준은 회사의 매출이나 규모가 아닙니다. 바로 직원의 행복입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좋은 회사에 대한 생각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세계가 놀랄 만큼 빠르게 경제 성장을 이룬 우리는 그동안 기업의 성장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우리 사회에서도 좋은 회사에 대한 관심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조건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구성원들의 행복도도 있어야 되고 지역사회에 얼마나 기여하거나 환경을 생각하거나 그리고 소비자에게 얼마나 건강하고 윤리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될 수 있겠는데요. 결국은 왜 임직원이 제일 먼저 좀 초점을 받게 되느냐 이렇게 바라보면 임직원들이 행복하고 만족스럽고 건강해야 결국은 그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모든 것들이 부수적으로 또 건강해지고 윤리적이고 또 뭐 행복해지고 이런 현상들을 굉장히 많이 봐왔습니다.
일터라고 하는 것은 이 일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일은 수단이고 돈을 버는 게 목적으로 왜곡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일터가 아니고 돈을 벌기 위한 일터가 아니고 행복을 일구기 위한 삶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그걸 어떻게 젊은 직장인들부터 해서 교육을 하고 육성을 할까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 또 경영의 핵심이 그런 그 좋은 인재들을 그들이 행복하고 세상에도 좋은 기여를 하는 인재로 키우는 게 저는 경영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면접을 이 부서에서도 보고 저 부서에서도 보고 그런 과정이 좀 있어가지고 좀 여러 번 본 것 같아요. 근데 그 면접을 보는 과정이 뭐 다른 사람들하고 이제 경쟁해서 다른 경쟁자들과 제가 어느 쪽이 더 우열한가를 가리는 과정이 아니라 마이다스 IT에서는 정말 그랬거든요. 저 한 사람을 놓고 보고 우리 회사와 정말 잘 맞아서 앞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느냐를 좀 봐주시더라고요.
아직 펼쳐 보일 능력이 많다는 것과 어제보다 더 행복한 직장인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그는 잘 압니다.
직장이라는 곳이 어떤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어떤 계약 관계를 맺었다라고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능력을 충분하게 발휘해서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어떤 터전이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른 어떤 것들보다도 자신의 능력을 충분하게 발휘해서 마음껏 놀아볼 수 있는 인생을 걸고 그런 환경이 되어주는 회사가 가장 좋은 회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새로운 고객의 어떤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들을 계속 창출해내고 그리고 이걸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이런 주도적이고 적극적인 이런 구성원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구성원들이 우리 기업을 위해서 그리고 기업의 고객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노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기업이 발전하면 나도 발전한다는 신뢰가 전제가 돼야 됩니다.
우리는 신이 설립한 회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세우고 사람들과 소통하는 평범한 사람들의 직장을 알고 있고 다닐 뿐입니다. 어쩌면 행복한 인재를 키우는 조건은 참 간단할지도 모릅니다. 참신한 제품과 더 나은 서비스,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발전시키는 건 결국 사람이라는 것만 알고 있다면 말이죠.